안녕하세요. 크라운남매의 멋쟁이 크라운입니다. 오늘 해볼 것도 역시 별의 땡땡땡땡에서 삼 차 업데이트로 된 캐릭터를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캐릭터는 바로 삼사신 시스터즈입니다. 사실 이것은 마지, 깨, 이미 깼기 때문에 처음부터 못, 못하겠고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얼음인 프랑시스카부터 알아볼게요. 나를 방해한다면 꽁꽁 얼려버리겠어요. 스타 얼라이즈에서 냉혈의 푸른 사신이 등장. 제단에 나타난 악을 주인의 목숨으로 떨쳐내고 낙원을 찾기 위해 세 명이 모여 여행을 시작했다. 하지만 플랑브레주의 옆이라 더워서 괴롭다고. 눈사람이 얼어버렸네요. 하하하. 이건 이렇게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냥 막대기처럼 보이는데 칼, 이거 스워드 능력이거든요. 필살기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고 필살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물총, 물총을 쏘는 능력이니까 이건 물 능력인 것 같네요. 좀 무섭지만 그냥 지나가 주면 되고, 이거 또 잘라줍시다. 근데 이 맵 로보 플래닛 맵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만 그런가요? 너는 필요 없어. 여기선 동료가 필요 없어요. 얘는 바람 빼고 거의 다 음, 바람 빼고 속성을 다 가졌기 때문에 어, 친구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또 좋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일단 속성을 붙여줘야죠. 에, 저 녀석 뭐야. 뭐! 마르크에, 마르크에 얼음을 붙여드릴게요. 블리자드 마르크. 아이스 컬링. 아이스 컬링. 여기 깔리면 조심하니까 타이밍 맞춰서 잘 내려가면 됩니다. 밑으로 빨리 내려갑시다. 또 날아오르면 됩니다. 저런 것들은 먹을 필요 없어요. 그냥 목숨만 얻고 싶은 분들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용암 블럭이 지나가면 내려가서 이 폭탄을 부숴주면 됩니다.
그리고 빨리 내려가면 됩니다. 저같이 말이에요. 자, 이번엔 불로 한번 해볼게요. 아하하 프랑시스카 화려하게 가보자고. 스타 얼라이즈에서 열혈의 붉은 사신이 등장. 제단에 나타난 악을 주인의 목숨으로 떨쳐내고 낙원을 찾기 위해 세 명이 모여 여행을 시작했다. 프랑시스카와 함께해서 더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 그러다 프랑시스카 죽겠어요. 플랑베르주. 어, 얘는 필살기가 대포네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별, 별을 먹고 타이밍 맞춰서 왔다 갔다 움직이면 됩니다. 문으로 재빨리 들어가요. 오, 저기 중간 보스가 있네요. 이렇게 몰래 지나간 다음에 이걸 한번, 엥? 안 되네요. 오, 마르크 날개가 닿았더니 아이스 컬링이 되네요. 오, 보스 한 마리 무찔렀습니다. 마르크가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합시다. 차라리 한 마리 빼겠습니다. 로키를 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폭탄을 누를 필요 없습니다. 무적사탕이 나오는데 그건 조금 있다가 또 나오거든요. 여기선 전기로 해야겠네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전기로 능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다, 삼사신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 스타 얼라이즈에서 번개의 금빛 사신이 등장. 제단에 나타난 악을 주인의 목숨으로 떨쳐내고 낙원을 찾기 위해 세 명이 모여 여행을 시작했다. 이건 똑같은 설명이네요. 하이네스님 지켜봐주세요. 저의 활약상을. 전기에 불을 붙여요. 여기, 에? 이거 한번, 이건 이 필살기로 폭탄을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 앞에 가서 직접 눌러주면 여기 컴퓨터들이 다 깔려 죽거든요. 제가 플레이 해봐서 알, 아, 압니다. 안 해봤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나의 소중한 동료들을 다 잃을 뻔했어요. 마르크 너만은 죽으면 안 돼. 여기 공격이 있네요. 그리고 무적사탕도 같이 있어요. 이 녀석, 이 사탕으로 중간 보스를 다 한 번에 무찔러 봅시다. 뭐지 이 소리는? 와, 중간 보스들이 다 모여있어요. 중간 보스를 아무리 중간 보스라도 무적사탕에겐 아무도 못 당합니다.
전, 전기를 여기 전기 코드에 붙이니까 이게 열리네요. 아, 왜 이렇게 못 들어가. 잠깐, 잠시만요. 여기서 아, 드디어 들어갔어요. 사실 별의 삼사신, 삼사신은 Another Dimension의 하트 백 개를 모으는 그런 어려운 과제를 해야 하다 보니까 어, 퍼즐을 좀 더 많이 주고 맵이 어, 조금 아니 어, 전부 다 강한 보스들이 나와요. 언제나 나오는 미스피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필살기를 없애줍시다. 여기 스틱들이 있는데 잔파르티잔가 있어가지고 스틱은 친구를 안 해도 됩니다. 뭐 바람이 있다면, 아, 마르크 안돼. 마르크 죽었어요. 저기 깔려 죽어서 카와사키도 죽었네요. 아, 저 녀석은 왜 안 깔려 죽는 걸까요? 그러고 보니 봉커스는 속성 못 붙였네요. 찌리찌리 테머. 저는 봉, 불로 하겠습니다. 물론 전기가 좋은데 다 한 명씩 있으면 좋은 거니까요. 포피브라더스를 친구로 합시다. 그리고 포피브라더스는 얼음을 붙여줄게요. 자, 블리자드 밤. 아, 여기 총필살기도 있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아, 못 썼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지금 한번 써볼게요. 어, 프렌즈 구르기와 닮은 걸 하네요. 이름은 시스터즈 구르기입니다. 얼음을 한 번에 쳐버리네요. 정말. 네! 어, 조심! 아, 깔려 죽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내가 언제 얼음을 했더라. 포피브라더스는 살았네요. 그래도 다행히. 여기까지 갔는데 꽤 어렵긴 했어요. 몰포나이트 처음 했을 때는 어, 꽤 어려웠어요. 되게.
근데 얼티밋 초이스에서 나 혼자 스톤 쓰고 나머지 딴 애들은 마보라나 마르크, 삼사신 이렇게 쓰고 얼티밋 초이스 하니까 쉬웠어요. 몰포나이트도. 근데 전 엔드니를 도저히 못하겠어요. 전 제가 슈팅 게임은 조금 하는데 쓰리디 슈팅이잖아요. 그건. 그래, 그거는 잘 못하겠어요. 제가. 나는 물총, 물총을 없애줍시다. 어떻게 물인데 물총에 맞아서 죽을까요? 얼려버립시다, 쟨. 파라숲 웨이들디랑 덕지한테 친구를 만들게요. 응? 바람을 친구로 할 걸 그랬나? 바람을 친구로 하고 올게요. 웨이들디를 뺄게요. 저 녀석에게는 얼음을 붙이고 저는 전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서 잘해야 합니다. 안 돼! 아, 또 죽었어요. 계속 죽을 것 같으니까 일단 거기 성공하면 만납시다. 여러분, 드디어 문에 들어왔어요. 근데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엔. 저기서 또 깔려 죽을 것 같아서 무섭네요. 저 블럭 공포증 생긴 것 같아요. 어떡하죠? 저 녀석을 어, 생장어를 어, 얼려버립시다. 장어 얼려 먹으면 맛있어요, 여러분. 아, 장난이고 저도 장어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얼려 먹으면 맛있을 수도 있겠지만 맛없을 수도 있겠죠. 이제 좀만 더 가면 보스전 나옵니다, 여러분. 스카피를 얼려버리고 일로 도망칩시다. 그러고 보니까 쟤 또 속성 안 붙였네요. 얘한테 얼음 붙이고 저는 전기로 하겠습니다. 또 나오네요, 쟤.
아, 반대쪽으로 쐈어요, 여러분. 구덩이에 떨어져 버렸으면 좋겠다, 저. 아, 진짜. 그냥 죽었죠, 깔려서. 어, 구덩이에 떨어질 것 같았어요, 방금. 한번 봐보고 싶었는데, 구덩이에 떨어지는 모습. 아! 여기서 깔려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분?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라서 그런지 전에 했던 마버로아나 파란자나 그런 맵들이랑 비교가 안 돼요. 어, 에스퍼, 에스퍼가 좋긴 한데 전기가 있으니까 얘를 친구로 할게요.